여기는 올해로 이십칠 년째 영업 중인 겉으로 보기엔 아주 평범한 식당인데요. 하지만 국물 맛을 보고 나면 사실상 김정은도 인정할 핵맛집입니다. 현 시점 대한민국 요식업계에 가장 영향력 강한 분께서 거의 매달 다녀간다는 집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새끼 먹는 김사원, 김사원 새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이 호선 성수역과 건대입구역 사이에 있는 남한강 민물 매운탕이라는 집입니다. 오늘 메뉴는 아재 레벨이 좀 높습니다. 오늘은 매운탕 먹으러 와봤고요. 사실 여기는 백종원 선생님의 십육 년째 단골 맛집이라고 하는데요. 사장님께서 백 선생님이 자주 올 때는 거의 매달 왔다고 하십니다. 사실 유명인의 단골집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여기는 그냥 맛있는 집이에요. 가게 내부는 자그마한 편이고요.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. 그리고 문에 가게 이름 한 글자 정도는 날아가도 신경 안 쓰는 정도면 맛의 사이즈 나온다고 볼 수 있죠. 메뉴판입니다. 여러가지 매운탕 메뉴들이 있는데요. 저렇게 큰 글자로 참깨와 메기를 섞어 드시면 최상의 맛이라고 하면 그냥 저렇게 시켜야 할 것 같았습니다. 가게 한켠에 민물 참깨 진짜 살아있고요. 이어서 밑반찬 속에 스무스하게 갑니다. 밑반찬은 아주 오랫동안 고정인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주 바삭하게 방금 구운 김치전이고요. 이건 그냥 연두부입니다. 이어서 아주 잘 익은 총각김치와 시원한 동치미 나옵니다. 얼음이 있어서 시원하다 하는 게 아니고 청량감 있는 김치 자체에 시원함이 있습니다. 이어서 갈 때마다 사장님이 강조하시는 집된장이 올라간 양배추찜입니다. 달달하게 볶아서 풍미가 좋았고요. 밑반찬 구성은 여기까지 알짜배기로다가 나왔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해 볼 건데요. 우리 아재 형님들 국물 끓어오르는 거 보시면 술 생각 많이 올라오실 겁니다. 일단 서울에 민물 매운탕만 전문으로 하는 곳은 흔하지 않은데요. 제가 폰으로 이거 찍고 앉아있을 때 바로 옆자리에 부장급으로 돼 보이시는 어르신께서 한 말씀 하셨는데요. 내가 여기 다닌 지 삼십오 년이 넘었다며 매운탕은 여기만한 데가 없다고 하셨습니다. 근데 어르신 가시고 나서 사장님께 여쭤보니 이 집 이십칠 년 됐다고 하십니다. 아무래도 중간에 식당을 잘못 찾아오신 게 아닐까 싶었고요. 아무튼 여기로 정착하셨다니 다행입니다. 일단은 술 한잔 먼저 하고 국물 한 입 떠먹고 맛표현 가겠습니다. 오늘도 한 잔 거국적으로 올라가야죠. 이날 사실 일 차 때 술을 좀 마시고 왔습니다. 사실상 이 정도면 진로로 이직해야 된다고 봐야죠. 일단 참치는 십 초만 보여드리고 이 근처에 있는 가성비 개쩌는 이 참치집도 언젠가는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얇게 뜬 수제비와 국물 한 입 해봤는데요. 한 입 뜨자마자 아재 사운드 바로 켜집니다. 기본적으로 얼큰하고 개운하고 뭐 이런 건 뻔한 부분이고요. 그리고 국물은 맑고 가벼운 질감이 아닌 상당히 묵직합니다. 확실히 횟집에서 먹는 매운탕과는 국물의 깊이에서 차이가 있어요. 여긴 더 내려갑니다. 상당히 깊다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양념은 떡볶이 국물 마냥 고추장 맛도 있는 것 같고 짬뽕 국물 마냥 칼칼한 고춧가루도 들어간 것 같고 달달한 국물 떡볶이와 얼큰한 짬뽕 맛이 둘 다 느껴지는 오묘한 맛이었습니다. 우리 백선생님 확실히 맛있는 거 잘 드시는 분이신 건 맞네요. 홍콩 반점 짬뽕 대신 여기를 오시는 이유가 있었고요. 이어서 튀김 하나 먹고 집에 가겠습니다. 가게 한켠에 이거 진짜 살아있는데요. 그냥 잡아다 바로 튀긴다고 봐야 됩니다. 튀김 식감은 오지게 바삭거리는데 여기에 밥 한 공기 시켜서 위에 미꾸라지 튀김 올려 먹으면 그게 바로 코리안 텐동입니다. 얇은 튀김 껍질이 술안주하기에 아주 좋았던 메뉴였습니다. 근데 사실 이날은 배가 너무 불러서 밥도 못 시키고 라면 사리도 못 넣은 게 정말 아쉬운 부분이었고요. 메기 대가리가 화면에 나온 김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우리 부장님 근황을 말씀드리면 최근에 날씨 어플 하나 까셨습니다. 이러다가 조만간 유튜브도 까실지 모르겠고요. 이제 총평을 하자면 이 차로 술 깨러 왔다 술 더 먹고 가기 좋은 집이고요. 오늘은 굉장히 아재스럽고 매니아적인 메뉴를 보여드리긴 했지만 젊은 분들도 꽤나 많이 찾아오실 정도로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는 집이었습니다. 괜히 백선생님의 진한 단골집이 아니었다고 봅니다. 저 김사원의 맛깔나는 서울여행은 계속 이어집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.